있고 원정끼리 하나 강릉시청 선수들이 오늘 몸돌림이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
예. 자, 중앙쪽에서 백수현 슛! 골키퍼 쳐냈습니다. 아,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백수현 선수가 상당히 이런 게 좋다는 거예요.
네.
공을 공격적으로 잡아놓고 과감하게 왼발로 슈팅. 상당히 좋습니다.
아, 백수현의 아주 강력한 슈팅.
그렇습니다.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네. 하지만 석형군의 선방이 빛났습니다.
지금도 왼발로 과감하게 지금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아, 지금은 잘 때렸는데요.
그렇습니다. 석형 골키퍼 슈퍼 세이브네요.
예.
지금 주장인 김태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김태진 선수의 오른발이 상당히 매섭죠. 수비수를 보고 있는 이종혁, 김호대 선수의 머리를 노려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자, 김태진 올려주고, 자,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살짝 빼줄 때 반칙. 자, 오늘 전반 초반부터 반칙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경기가 정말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선수 모두 긴장을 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지정해주고 있고요. 자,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접 슈팅이 충분한 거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오광재 달려옵니다. 자, 뒤쪽에서 슛! 골 떨어졌습니다.
아,
다시 한번! 아, 빗나가는 군요. 다시 한번 뒤쪽에서 오광재 올려주고 문전에서 자, 수비 맞고 흘렀습니다. 자, 이제 전반전 21분이 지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김태진 선수가 올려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김태진 뛰어주고 문전에서 자, 지금은 반칙이 선언됐죠?
그렇습니다. 볼을 경합하는 과정에서 손을 썼다 이렇게 하는 판정인 것 같습니다.
네.
올라와야죠.
자, 김진성인데요. 왼발 크로스. 수비 넘어지면서 걷어냈습니다. 자, 추성호 선수였습니다. 무관.
자, 접고 돌아면서 살짝 내주고요. 자, 중앙쪽 그대였습니다.
아, 지금 잘 올려줬어요.
백수연입니다. 한 번에 슛! 뜨고 말았습니다.
아, 지금 백수연 선수 슈팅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네.
본인도 상당히 아쉬워하면서 지금 <laughs> 내려오고 있는데 오늘 백수연 선수 오늘 상당히 좋은데 골이 과연 이룰 수 있을지 지켜보신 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자칫하면 전반기를 무승으로 마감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후반 리그를 운영함에 있어 상당히 어려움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강릉 공격 한 번에 슛까지 가봅니다.
아,
크로스바를 살짝 넘겼습니다. 아, 지금은 좀 아쉬웠는데요. 안성훈이었습니다.
지금 안성호 선수 과감하게 지금 자신있게 때렸거든요.
네.
아, 본인도 지금 상당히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박윤호인데요. 박윤호 슛!
아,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쉽네요. 박윤호.
오늘 김해시청의 백수연, 박윤호, 방정록 이 세 선수가 꼭지점에 두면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과감성 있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해시청 수비 중간 차단. 김태진 차단했고요. 왼쪽 내줄 때 주심이슬 길게 불면서 오늘 양팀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
자, 오늘 경기 결국 양팀 0대0으로 무승부를 거둔 채 오늘 경기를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팀 모두 정말 아쉬운 경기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네.
지금 빠른 템포의 축구를 구사를 하면서 많은 슈팅들이 나왔는데 양팀 모두 상대 진영에서의 골 결정을 해주지 못한 게 오늘 0대0 무승부 승점 1점씩 나눠갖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양팀 감독들의 표정에서 오늘 경기의 결과 그 아쉬움을 진하게 엿볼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 전반기 마지막 경기였기 때문에 양팀 모두 중요한 시합이었는데 아쉽게 승점 1점씩을 나눠갖게 되었네요.
네, 그렇습니다.